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즐거운 최 작가입니다. 아, 오늘은 아, 우리나라 고유 과자 동글이 보리과자를 아, 간식창고에서 사와봤습니다. 자, 보리과자. 아, 이게 아주 든든한 간식도 되고 어, 과자로서도 어, 옛날 맛도 느낄 수 있는 그런 추억의 과자죠. 그래서 이거를 제가 한번 사와봤어요. 뭐가 좀 묵직합니다. 한번 뜯어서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이 안에 몇 개가 들어있는 걸까요? 엄청나게 많은데요. 음, 네 개, 네 개, 그럼 이쪽이 여덟 개, 삼, 팔이 이십사, 스물네 개나 들어있네요. 엄청나게 많습니다. 아, 양이 꽤 되네요. 음, 뭐 일단 이거 하나 있으면 뭐 한, 뭐 한 달? 한 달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. 중요한 건 맛이겠죠. 음, 옛날 추억의 그 맛이 날는지 한번 뜯어서 먹, 먹어볼게요. 역시 긴장되는 순간입니다. 옛날에 쌀이 없어서 보리죽만 먹었을 때 에, 그런 기억은 없지만 아무튼 동글이 보리과자 먹어볼게요. 어, 뭐 안에 부스러집니다. 약간 쪼리퐁 부러 부서지는 느낌이에요. 음, 어, 맛있는데요? 음, 딱 느낌이 조리퐁 있죠? 옛날에 저희 어렸을 때 많이 먹었던 과자. 조리퐁을 꿀 같은 걸로 단단하게 붙여놓은 느낌인데요. 음, 삼 퍼센트의 보리와 밀이 들어있고요. 사백 그램에 천구백팔십오 킬로칼로리라고 합니다. 동글이 보리과자. 조금 더 먹어볼게요. 제 생각엔 입맛 없을 때 밥 대신 한 끼가 가능할 것 같아요. 이거 한 세 개 정도 먹으면요. 그러니까 간식용으로 충분한 그런 과자입니다. 맛도 좋고요. 달달하니 맛있게 뭉쳐놨을까요?